유럽 최대 경제대국 독일. 집값, 교통비, 외식비는 비싸지만 우유, 삼겹살, 맥주는 유독 싸다? 독일의 마트 물가는 왜 이렇게 저렴할까? 벤츠, BMW, 포르쉐, 아우디를 낳은 자동차의 나라. 소세지와 맥주, 그리고 크리스마스 마켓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나라, 바로 독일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독일에 가면 놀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저렴한 마트 물가 때문입니다. 주변 국가에서도 쇼핑을 올 정도라고 하는데요. 세계적으로 물가가 비싸기로 유명한 스위스에서 저렴하게 쇼핑하는 꿀팁이 국경 너머 독일 가기이고요. 옆 나라 프랑스에서도 독일로 넘어와서 쇼핑을 하고 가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독일도 높은 인플레이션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장바구니 물가가 많이 오르면서 휴가 비용을 줄이거나 휴가를 포기하는 독일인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물가는 어떤 수준인지 직접 독일에 사는 유튜버에게 물어봤습니다.
Guten Tag! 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일도 인플레이션이 와서 물가가 몇 년 전보다 많이 올랐어요. 독일에서 쭉 생활해온 저한테는 체감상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래도 한국보다는 식료품이나 위생용품, 생활용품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일명 창고형 마트라고 불리우는 독일 국민마트 알디에서 장을 보려고 합니다.
독일은 계란 10개 들이에 2,500원 정도. 생수 1.5리터 기준 27센트예요. 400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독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맥주인데요. 0.49센트, 0.55센트. 우리나라는 쌀이 주식이든 독일은 밀이 주식이고 여기서 밀을 많이 재배하기 때문에 빵이나 맥주가 특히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우유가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치즈나 요거트 같은 유제품들이 정말 저렴합니다.
우유 0.95. 이런 플레인 요거트는 35센트짜리도 있고요. 모짜렐라 0.8.
말씀드렸듯이 고기도 예전보다는 정말 많이 올랐지만 한국에 비해서는 저렴하다고 생각이 돼서요. 독일에 있을 때 고기를 더 많이 사 먹는 편입니다.
와인의 종류도 정말 많은데 저렴한 거는 2.69, 이 많은 와인 중에 제일 비싼 와인은 15.99짜리입니다. 여긴 드럭스토어 DM인데요.
캡슐 세제 22개짜리가 6,300원 정도 합니다. 생활용품 PB 상품으로는 이렇게 샴푸도 있는데 7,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마트 자체 브랜드 상품들이 잘 나와 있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독일이 이런 저렴한 물가가 가능했던 것은 마트의 본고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마트가 많기 때문인데요. 에데카, 레베, 알디, 리들, 카우프란트, 네토 등 다양한 체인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독일입니다. 독일 부자 순위 10위권을 살펴보면요. 마트 소유주가 그중 4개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강국을 유통 강국으로도 떠오르게 만든 할인점들. 이 중에서도 알디와 리들은 독일의 대표적인 소형 할인점 체인으로 분류되는데요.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다는 편견을 깼을 정도라고 합니다. 독일에서 국민 할인마트라고 알려진 알디의 탄생 배경을 살펴보면요. 독일이 이렇게 마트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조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알디는 1946년 독일에서 두 형제가 부모에게 식료품점을 물려받아 창립한 초저가형 슈퍼마켓 체인입니다. 창업자 두 형제의 목표는 인간의 생계를 위한 필수품을 최저 가격에 공급하자라는 것이었는데요. 1차 세계대전 패전 후 1920년대 독일이 경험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큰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마르크화 가치가 폭락해서 이로 인해 많은 서민들이 생필품 가격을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릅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이후 창업 당시 가난을 발판으로 삼아서 초저가 전략으로 점포수를 늘려가기 시작합니다. 매장 내는 곳마다 장보기 습관을 바꾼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파급력을 만들어 왔는데요. 알디의 본고장 독일에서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알디스럽다. 이건 달리 표현하면 가성비가 좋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가성비 갑 인기는 독일을 넘어 영국과 미국까지 글로벌화된 상황이죠. 그렇다면 독일은 모든 물가가 다 싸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렴하지만 한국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싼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독일은 외식 물가가 비싸요. 인건비가 비싸서 서비스가 들어가는 것들은 다 비싼 것 같아요. 독일은 택시비가 비쌉니다. 기본 요금이 4유로인데요. 약 5,600원 정도 합니다. 거기다가 키로당 2.4유로씩 붙거든요. 3,400원 정도 붙으니까 한번 택시를 타려면 많은 요금을 지출해야 됩니다.
이건 미용실 가격인데요. 여자는 머리 자르는 가격이 5만 원부터, 염색하는 게 8만 원부터, 남자는 머리 자르는 게 3만 원부터입니다.
저는 독일 남부 지역 슈투트가르트라는 도시에 살고 있는데요. 한국으로 따지면 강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10평이 조금 안 되는 풀 옵션 원룸에 살고 있는데 전기세, 인터넷, 물세 다 합해서 900유로 월세를 지불하고 살고 있습니다. 정말 비싸죠?
서비스 물가가 비싼 건 비단 독일만이 가진 특징은 아니죠. 독일을 비롯해서 미국 등 주요 국민소득이 높은 국가들에서 서비스 물가가 높은 것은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제품 같은 경우는요, 값싼 나라에서 저렴한 인건비로 생산해서 수입해와서 조달할 수도 있겠지만, 서비스라는 것은 결국 그 서비스를 누리는 과정에서 사람이 투여되게 돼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그 나라의 인건비 수준만큼을 지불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자연스럽게 국민소득이 높은 국가에서는 인건비 수준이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비스 물가는 높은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유독 독일의 식재료 등 생필품 가격이 저렴한 이유는 뭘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독일이 물가가 낮을 수 있었던 가장 근저의 힘 중에 하나가 독일은 전 세계 최고의 제조 강국이라는 점도 꼽을 수 있습니다. 여타 국가 같은 경우 다른 나라로부터 생필품을 수입해 와야 되는 국가들이 태반이지만, 독일은 이쑤시개부터 중후장대의 제품까지 직접 모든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 노하우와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환율이라든가 관세, 그 밖에 통관 관련한 절차에 영향을 받지 않고 대부분의 생필품을 본인들이 필요한 수량만큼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이 독일의 물가 안정에도 현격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를 찾아보자면 EU의 관세 동맹을 꼽을 수 있습니다. EU 회원국끼리는 무관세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다른 EU 국가에서 싸게 들여오는 물품과 종류도 많습니다. 이걸 어디서 또 느낄 수 있냐 하면요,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여행 가서 마트를 가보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품목들의 종류가 많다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EU라는 경제 공동체에 묶인 국가들이 식재료부터 다양한 품목들을 저렴한 가격에 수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농산품 가격이 저렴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독일은 농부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농업이 발달한 나라입니다. 독일에서는 농부가 되려면 농부 고시를 봐야 합니다. 독일은 가족농으로 대를 이어 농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묘비에 농부로 살았다는 사실을 새겨 넣을 만큼 농부로서의 자부심과 자존감을 대단히 느끼는 국가가 독일입니다. 땅덩어리 자체만 봤을 때도 농업에 상당히 유리한 환경이 많습니다. 산지가 70%인 우리나라와 달리 독일은 85%가 평지와 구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농업용 토지로 사용되는 비율이 독일은 47.5%, 이에 반해 한국은 16.4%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수치는 EU의 평균에 비해 100헥타르 이상의 중대형 농장도 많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규모화와 집약화로 농업이 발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감자, 우유, 육류 등 농산품 자급률이 100%를 넘는 국가가 독일입니다.
하지만 농부들이 농업으로만 먹고 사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농업에는 직불금이라는 제도 자체가 있는데요. 유럽연합, 정부, 주정부가 농가에 직접 지급하는 각종 농업 지원금이 농가 소득의 주요 원천이기도 합니다. 직불금은 사실상 농업 기본소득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독일 직불금 비중을 살펴보면요, 농가 소득의 평균 40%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국가에서 지급하는 직불금으로 농부들은 생계를 감당할 수 있는 안전망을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보다 안정적으로 자신들의 생산성 향상을 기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는 독일 못지않게 전 세계에서 최강의 제조 강국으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독일과 같이 안정된 물가를 우리 국민들이 계속 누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동안 등한시했던 대표적인 산업에 우리도 주목해야 된다는 점을 독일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농업입니다. 최근에도 식당에 가면 식자재 가격이 너무 오르고 식당의 메뉴판 가격이 너무 올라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독일은 여전히 저렴한 식자재 유통을 보이고 있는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그것은 독일이 제조업뿐만 아니라 농업의 중요성도 일찌감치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죠. 우리나라도 이제 독일과 같은 제조 강국을 넘어서 농업 강국도 꿈꿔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